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얼마 전에도 말씀을 해드렸습니다만 지금 영화 서울의 봄, 이 영화는 내년 총선을 겨냥한 주사파 종북 세력들의 문화혁명이다 라고 강조해 드렸지요. 지금 현재 전교조 교사들까지 동원돼서 학생들 단체 무료 관람시키다가 박살이 났지요. 종북 주사파 세력들이 내년 총선 이공삼공 유권자들의 인식을 바꿔놓기 위한 세뇌 영화인 서울의 봄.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의 국군 명예회복운동본부 성명 발표. 영화 서울의 봄을 박살냈으며 또한 천구백팔십 년 전라도 광주에서 있었던 오일팔 사태는 김대중과 북한의 무장폭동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국군 명예회복운동본부 진실 왜곡 강력 비판 성명 발표. 영화 서울의 봄은 총선 앞둔 종북 세력 문화전쟁. 십이 십이 없었으면 대통령 암살범 김재규, 정승화가 정권 잡아. 정승화, 디제이, 와이에스 집권 쿠데타 해서라도 막는다 발언한 사람. 국민 구십구 퍼센트가 전두환 악마로 오해해도 진실은 국의 영웅. 오일팔은 김대중과 김일성의 무장폭동. 대한민국 안보 역사를 재조명하고 북한과 연계된 주사파가 전복시킨 왜곡된 국군사를 바로잡기 위해 윤석열 정부의 국방부 인가 공법단체로 창립된 사단법인 국군 명예회복운동본부 이하 명본 운동본부가 역사적인 사실과 진실을 대고 왜곡한 영화 서울의 봄은 종북 세력들의 총선을 앞둔 문화전쟁에 불과하다라고 개탄을 했습니다. 국군 명예회복운동본부는 직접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들은 성명에서 지난달 이십이일 개봉한 영화 서울의 봄은 십이 십이 국난 국복을 군사 반란으로 규정짓고 국군을 혐오 집단으로 만들며 망자가 된 전두환 대통령을 독재자와 학살자로 확인 사살하고 있다라며 주요 선, 선고가 있을 때마다 주사파 종북 세력들의 선전 선동 영화가 출연했고 사 년 전인 이십일 대 총선 전에는 십이륙을 다룬 영화 남산의 부장들이 박정희 대통령과 우파 이미지를, 이미지 죽이기를 했다라고 통탄했습니다. 이어 십이육과 십이십이의 진실을 아는 우파가 이 영화를 보면 전두환 대통령의 카리스마 리더십이 위기에 대한민국을 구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전두환 대통령의 칠 년 통치기간을 대한민국의 봄이었다고 말할 것이라며 전두환 대통령의 십이 십이 구국 결단이 없었다면 서, 서울의 봄이 아니라 평양의 봄이 존재했을 것이라고 격앙된 반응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좌익들의 선전, 선동 문화전쟁에 더 이용당하지 않도록 십이 십이와 오일팔의 진실을 압축해서 알아야 한다라며 첫 번째 진실은 십이 십이는 군사 반란과 군사 쿠데타가 아니라 김재규의 패륜적 쿠데타를 진압한 국난 극복의 역사였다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명예회복운동본부는 영화에서 신군부 반란군에 일방적으로 당하는 정승화 총장이 실제로는 박정희 대통령을 살해한 패륜범 김재규를 감싼 공범이었다는 역사적 사실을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서울의 봄이 역사 왜곡에도 대한민국 망하지 않는 이유는 전두환 대통령 때문. 성명에서 그들은 정승화는 김재규가 궁정동에서 박정희 대통령을 시해할 때 시해 장소인 궁정동에 있었고 시해범과 같은 차를 타고 육군 본부 벙커로 갔으며 김재규가 시해범임을 알면서도 최규하 대통령 권한대행에게도 보고하지도 않은 데다 비상국무회의의 침묵 등 시해에 가담한 혐의점이 있었다라며 십일육 직후 정승화 계엄사령관은 김대중과 김영삼이 집권하면 쿠데타를 해서라도 막을, 막을 것이라고 망언을 했던 비민주적인 정치 군인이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영화에서 반란군과 맞서는 참 군인으로 나오는 장태완 수경사 사령관은 정승화에게 충성 맹세를 했고 십이 십이 당일에는 만취 상태로 정, 정승화 총장 구출을 위해 탱크 출동과 수경사 삼십사 단이 있었던 경복궁 폭격을 지시했던 무모한 군인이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전두환 대통령 시절에는 증권거래소장으로 호의호식했던 이중적 인물이라고 했습니다.
명예회복운동본부는 역사는 한 상계로 존재하기에 가정이 의미가 없지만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만약 정승화가 연행되지 않았더라면 김재규는 복권돼 정승화와 함께 철권 정치와 군정을 시작했을 것이고 권력을 위해 폐륜을, 폐륜, 폐악을 저지른 김재규와 정승화가 최악의 독재를 했다면 우리는 지금도 동남아 후진국 군부 정치를 겪고 있을 것이라며 전두환이라는 구국의 대통령 덕분에 군을 혐오하고 역사의 진실을 호도하는 서울의 봄 영화를 상영해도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고 버티고 있는 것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이어 전두환 구국 대통령을 악마로 만든 것은 오일팔 특별법 제정과 십이 십이 오일팔 사건 상고심 선고 공판에 의한 역사 뒤집기였다라며 두 번째 진실을 전했습니다. 성명에서 천구백구십오 년 노태우로부터 불법 정치자금 수수 위협을 받았던 김영삼 정권은 정치 상황이 불리하게 돌아가자 십이 십이만으로 전두환을 악마로 가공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김대중과의 정치 야합과 추악한 거래로 최악의 입법, 참사인 오일팔 특별법을 제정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로써 십이 십이의 정당한 법 집행을 위한 합수부 수사는 반란으로, 오일팔의 광주 폭동은 민주화 운동으로 역사 심판과 규정이 백팔십 도로 바뀌어 역사 바로 세우기가 아니라 최악의 역사 뒤집기였다라며 안보 역사에 나쁜 정치가 개입해 철저한 반공국가였던 대한민국을 좌경화시켰고 지금의 좌우 진영의 극한 대립의 장을 만들었다라고 영화 서울의 봄의 역사 왜곡을 질타했습니다. 명예회복운동본부는 오일팔은 세계 전사에서 볼 수 없었던 김대중, 김, 김일성의 모략전쟁. 성명에서 그들은 오일팔은 적화통일의 기회만 엿보던 김일성이 박정희 대통령 서거 이후 정치적 혼란, 혼란을 틈타 특수공작조를 은밀하게 침투시켜 악마적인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군인과 경찰 복장으로 위장해 민간인을 살해한, 살해해 서요 군중을 흥분시키고 진압 군경을 무자비하게 살상한 세계 전사에서 볼 수 없었던 북한 악마들의 모략 전쟁이었다라고 규정했습니다. 이어 명예회복운동본부는 오일팔은 미 국무부가 기밀 해제한 문건에서도 김대중 추종자들과 북한 민간 공작대원들이 개입해 벌어진 사건으로 규정하고 있다라며 안기부 작성 문서에는 김대중을 광주 사태의 배후 조종자, 북한 연방제 추종자 등으로 명시하고 있었다라며 북한은 이 북한, 북한은 북한을 이용해 정권을 찬탈하려고 했던 오일팔 김대중 추종자들을 인질로 잡고 대한민국을 적화시키려고 했다는 위협이 끊이지 않았고, 이 추종자들은 뱀이 뱀 꼬리를 물듯이 김영삼의 정치 자금 약점을 잡았고, 약점이 잡힌 김영삼 정권은 불법 정치 자금 수수 의혹을 덮기 위해 김재규의 패륜 쿠데타를 진압한 십이 십일을 군사 반란으로, 오일팔 국난 국복 계엄군을 학살자로 매도하면서 계엄군 지휘선상에 없었던 전두환 대통령에게 내란 수괴를, 수괴라는 이 음모를 뒤집어 씌우는 악마의 대리 심판을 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국군 명예회복운동본부는 이천칠 년 오일팔을 다룬 화려한 휴가에서는 집단 사격을 기정사실처럼 다루어 계엄군을 악마처럼 편집했지만 집단 사격은 존재하지도 않았다라며 서울의 봄 영화가 아무리 군을 혐오 집단으로 추락시키고 국난 국복을 군사 반란으로 매도해도 대한민국 국군의 국민을 위한 충성심은 변함이 없고 구국의 영웅, 흔적은 절대 지우지 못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일팔은 적화의 기회만 엿보던 김일성과 또한 김대중 추종 세력들이 일으킨 무장폭동. 자, 우리가 여기서 핵심적으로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이 오일팔 유공자들에 대해서 명단을 까라고 하지만 죽어도 오일팔 유공자 명단 안 까죠. 앞으로도 이, 이 오일팔 유공자 명단에 대한 이 국군 명예회복 운동본부의 투쟁은 더 가열차게 이어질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